안녕하십니까. 이재오 TV 와이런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31일입니다. 참 세월이 빠르죠. 특히 금년은 더 빠른 것 같아요. 금년 1월 1일 날 이 모두가 주먹을 불끈 쥐었을 겁니다. 금년에 뭐 좀 해보자 이렇게. 그런데 세월이라는 게 이 불끈 쥔 주먹에 바람 빠져나가듯이 다 빠져나가 버리는 거죠. 오늘 아침에 새벽 산행을 하면서 산을 오르면서 참 만감이 교체했습니다. 금년은 유난히 정치권에서 거짓말을 많이 하는 해였습니다. 대통령부터 장관이라는 사람들까지 조국, 추미애, 또 고위공직자, 유재수, 울산시장 선거에 관계했던 사람들, 월성 1호기 조작에 관계했던 사람들, 라임 옵티머스 사건에 관계했던 사람들, 또 국회의원들, 재산 축소 신고를 했던 국회의원들, 또 정의를 갖고 일종의 거짓말로 일생을 살았던 윤미향 사건. 따져놓고 보면 금년 한 해는 청와대에서 여의도에 이르기까지 유난히 거짓말을 많이 했던 그런 해였습니다. 여기다가 코로나가 겹치니까 또 코로나19 방역을 두고 얼마나 많은 거짓말이 난무했습니까? 그건 지금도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방역을 두고 당사자들이 거짓말한 것, 또 지금은 백신을 두고 도대체 누가 한 말이 옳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금년 한 해는 정치권이 온통 거짓말로 세상을 덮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이 벌써 12월 31일입니다. 아침 새벽 산행을 하면서 아, 세월이 발끝에 묻어나는구나. 지나가는 세월은 흔적도 없이 가지요. 문제는 그러한 세월 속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갖는 겁니다. 근데 금년 한 해는 희망이 없는 세월이었습니다. 절망과 좌절만 있는 세월이었습니다. 이제 오늘로서 그야말로 2020년 다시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해입니다. 재소자들이 집단 수용되어 있는 구치소는 미결수 감방입니다. 미결수는 아직 형이 재판이 확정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재판이 확정되지 않으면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인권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900여 명에 가까운 코로나 확진자가 나올 때까지 정부의 대책은 없었습니다. 우리가 세월호가 정부가 대책을 못 세워서 세월호 사건이 났지 않습니까? 살릴 수 있는 시간에 정부가 방치해서 못 살렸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바로 동부구치소도 예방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음에도 법무부의 무능, 법무부의 소홀로 결국 정부의 무능으로 동부구치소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제 해를 보내면서 어떤 사람들이 책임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거는 금년 마지막 가는 날 책임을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어쨌든 금년은 갔습니다. 오늘로서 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그동안에 와이러니 시청해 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정말 여러 가지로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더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금년 한 해 잘 오늘로서 잘 마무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